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장을 위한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윤희진의 생각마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윤희진이라고 합니다. 어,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저희가 그 유월 달쯤에 어, 일이 있어가지고 어, 유튜브 방송을 잠깐 접게 되고 어, 계속 시간이 흐르면서 다시 시작하기가 조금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유튜브 방송이라는 것이 음, 자신만의 이런 컨셉이 분명해야지 조금 유지하기가 쉬운 방송이라서 조금 제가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대신 제가 한 팔월 정도부터 블로그, 그 네이버 블로그와 그리고 어, 카페를 운영을 해왔거든요. 지금 그러, 지금은 블로그가 참 많이 어, 사, 어, 이웃도 여덟 명에서 육십사 명으로 는 상태고 아직 조금 더 가야 할 길이 멀지만 또, 어, 카페도 물론 어, 멤버 수가 있지만 제가 열심히 글을 <laughs> 올리고 있습니다. 어, 아직 그 컨텐츠를 어떻게 활성화를 해야 될지 어, 이런 것을 고민하고 또, 어, 또 배워야겠지만 음, 유튜브 방송은 놓, 놓아, 놓, 놓아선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유튜브 방송을 또 기다려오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참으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어, 이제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인사를 드릴 거고 조금 제가 어, 자주 여러분을 찾아뵙는 걸로 이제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이 어, 만 해오는 사람이 아니고 또 직장이 있기 때문에 어, 잘 시간을 잘 배분해서 음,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죠? 네. 지금 서울은, 서울 경기지방에 눈이 내리고 있는데, 어, 미끄러운 길 지금, 음, 다니시고 있다면 조심하시고요. 운전하시고 계시다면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이천십팔 년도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또 어떻게 이 한 해를 또 잘 마무리하고 계시는 단계가 있, 단계신지 참 궁금합니다. 어, 저는 연초에 이제 세운 계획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돌아보는데, 사실 연초에, 어, 내가 목표한 바들을, 어, 다이어리나 또 이런 곳에 적지 않으면, 음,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계획들을 세웠는지, 어, 물론 뭐 금연 계획이라든지 다이어트 계획이라든지, 어, 이런 계획들은, 어, 누구나 다 세우고 또, 음, 번번이 실패도 하는 그런 계획들이죠. 그래서, 어, 그런 계획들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직업이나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목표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그 목표한 대로, 음, 목표를 수치화해서 내가 그것들을 잘 실행해 왔는가, 이것은 정말, 어, 정말 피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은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저는, 어, 올 초부터 사용한 건 아닌데, 어, 이렇게 쓰리피 바인더라고 해서 네, 이렇게 시간 계획을 쓰고 있어요. 지금 십이월이니까, 어, 십일월 계획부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십일월부터 제가 이제 박스 처리는 많이 못해서 이렇게 해서 시간 계획을 이렇게 세우고 있어요. 어, 쓰리피 바인더를 여러분 쓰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어, 정말로 여러분들께 강추, 예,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어, 이천구 년도에는 또 예쁜 속지가 나와가지고 제가 그 속지를 또 남편이 구입해 주어가지고, 아, 또 새롭게 이제, 어, 제 원래 다이어리에 이렇게 다시 끼우고 이렇게 체인지하는 작업들을 이제 끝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이천십구 년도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롭게 시작할 한 해를 준비하려는 이 시점에서, 어, 또 여러분들만의 또 일 년 계획 그리고 월간 계획 이렇게 세워보시는 그런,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어, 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사실은 어, 진, 어, 정말로 이 계획, 그 연간 계획보다 더 앞서서 써야 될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어, 사명이죠. 여러분들이 어, 이 땅에 태어났으면은 어, 왜 태어나서 내가 이 땅에 이 삶을 살아가는 분명한 어, 목표와 목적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이어리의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음, 사명을 써, 사명 선언문을 쓰는 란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어떤 어떤 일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일들을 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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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사명을 써보는 란도 있고, 그리고 꿈 리스트라고 해서 하고 싶은 것, 가보고 싶은 곳, 배우고 싶은 것, 되고 싶은 모습, 갖고 싶은 것, 나누어 주고 싶은 것, 이렇게 해서 여러 어, 부분을 쓸 수 있는 어, 이런 고-, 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꿈 리스트 질문지라고 해서 어, 새로 도전해보고 싶은 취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가족과 함께 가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인지, 그리고 나의 일과 또 나의 공부를 위해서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꿈을 위해 필요한 물건은 무엇인지, 또 배우자 또는 여인, 연인으로서 되고 싶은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기부하고 싶은 나의 재능은, 그래서 꿈 리스트 질문지를 이렇게 작성하고 나서 꿈 리스트를 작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이 십이월은, 음, 전체적으로 이제 이러, 이런 것들을 작성하기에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미션이 나오네요. 미션. 여러분들의 사명, 어, 미션이 무엇인지 한번 써보도록, 어, 권유를 드립니다. 나는 어떤 어떤 무엇을 해서 아니면 누구로서, 어, 어떤 뭐를 제공하겠다는 이런, 어, 거를 이제 작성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는 역할 기술이라고 하죠. 이 사명을 내가 수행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역할 기술을 가져야 하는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로서, 그리고 딸, 아들과 딸, 형제 등 가족 구성원으로서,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직업인으로서, 그리고 친구, 이웃, 사회인으로서, 그리고 종교단체 역할로서, 그리고 동호회 단체 이런 기타 여러 역할들로 내가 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써보는, 음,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비전, 예, 비전 참 중요하죠. 어, 방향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방향, 내가 가고자 하는 음, 비전, 내가 무엇이 되겠다는 to be에 대해서 쓰는 것인데, 어, 정말 이거는 여러분들 그 하루 시간을 가지고 써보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음, 몇 년 몇 월 며칠 누구 서명까지 다 해가지고 어, 여러분 비전도 한번 써보시고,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가치, core value가 있는데, 이 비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내가 나의 핵심 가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 여러분 회사에 가면은 다 이런 것들이 있죠. 비전이 무엇이고 핵심 가치가 무엇이고 이 회사의 사명, 비전, 미션은 무엇이며 역할, 역할, 어, 각 그 부서장들 그리고 이제, 어, 사장, 여러 음, 직책에 있는 사람들의 역할 기술이 무엇인지, 이게 분명히 이제 있는 그런 사업체들은 분명히 잘 될 것이고, 이런 미션과 사명이 없는, 미션과 비전이 없는 그런 직장들은 사실은 오래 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 개인의, 여러분 개인의 어떻게 보면은 자기 경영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제가 이 다이어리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 당신은 이 바인더의 저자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나, 내가 이 바인더의 저자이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인더, 어, 구입하실 때 한번, 음, 생각해 보시고, 어, 제가 쓰리피 바인더에서 돈 받은 거 아닙니다. <laughs> 돈 받은 거 아니고, 어, 정말로 이 시간 관리에 탁월하신 분께서, 어, 이걸 만들었거든요. 그래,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이라고 또 그분이 쓰시, 쓰신, 강규형 그 대표님이 쓰신 책도 있는데 그 책도 꼭 한번 읽어보, 읽어보시기를, 어, 권합니다. 왜냐면은, 음, 그 속에 정말 진귀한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 어, 본인이, 어, 이 다이어리, 이를, 이 쓰리피 바인더를 또 이렇게 만들면서 또 만들고 나서 또 이제 본인이 직접 사용하면서 이제 그 사용한 철학들, 철학들이 담겨 있는 책이기 때문에, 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쓰리피 바인더 사용하시는 분들, 분들은 필독서죠. 필독서. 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읽어 드렸던 그 부분들은 네, 꿈이 이루어지는 노트 이 부분에 이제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이프 플랜을 가져가는 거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일 년에 그 생일이나 기념일 등을 기록할 수 있는 anniversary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 yearly plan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 년을 계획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각 영역들이 있죠. 일과 직업, 자기개발, 가정과 재정, 신체 건강, 그리고 신앙사회봉사, 이렇게 다섯 영역으로 나누어서 목표들을 적고 실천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고 시간 계획은 어떻게 할 거고, 그리고 나중에 어, 평가를, 평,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뭐 이 영역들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본인만의 영역을 적을 수 있도록 이 뒤편에 이렇게 양식을 잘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것이 어, 월간 계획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주간 계획 이렇게 이제 이어, 이어지고 있는데, 어, 여기 좋은 말이 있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매일 팔만 육천사백 원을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에게 팔만 육천사백 원을 입금해 주는 은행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계좌는 당일이 지나면 잔액이 남지 않습니다. 매일 저녁 당신이 그 계좌에서 쓰지 못하고 남은 잔액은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날 모두 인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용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마치 위의 은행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우리는 팔만 육천사백 초를 받습니다. 매일 저녁 우리가 좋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못한 시간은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잔액은 없습니다. 더 많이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팔만 육천사백 초가 주어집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어, 인생이 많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것이니까요. 어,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를 시작하면서 내가 이 시간들, 이 하루하루 주어지는 이 시-, 귀한 시간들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어, 고민해 보시고, 또 이제 이 이천십팔 년도를 또 잘 마무리하면서 이천십구 년 계획도 잘 세워보시는 그런, 음, 남아있는 이 주간이 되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어, 또 소통하는 시간 또, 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윤희진의 생각마루였습니다.